야, 빨리 치고 2차 하자.
야, 남수 뭐해? 세팅하라고.
야, 너 뭐하냐고. 아이씨.
방금 바비큐 다 먹고 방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더 먹으려고.
야, 나 오늘 설거지하니까 내일 아침 안 한다. 야, 고기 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
버려.
아, 이거 버리면 안 돼. 이따 라면 넣어야 돼.
상추는?
아, 상추 이따 넣어야지.
쌈장은?
쌈장 라면 너무 맛있어.
아, 무슨 다 라면에 넣지.
방구지 그만 끼라고.
아씨.
아, 바비큐만 먹으면 방구 나와.
맞아.
야, 재규 밖에 있는 거 다 갖고 왔어?
아, 이거 나 혼자서 못 가.
야, 남수 좀 도와주라고.
지금 세팅하고 있어.
야, 밖에 얼마나 남았어?
한 3번 왔다 갔다 해야 될걸?
무슨 3번이야. 5번 왔다 갔다 해야 돼.
야, 근데 김훈이가 옛날에 그 고깃집 알바할 때 한 번에 다 갖고 막 그럴 수 있지 않나, 그거를?
꺼져라.
아, 근데 그거 한 번에 어떻게 해? 이거 사람이 손이 두 개인데 못하지.
아, 됐어. 야, 하지 마. 어차피 뭐 괜히 무리했다가 막 다치고 이러는 것보다 그냥 같이 하는 게 나아.
그래, 하지마, 하지마.
보여줘?
아, 됐어, 하지마. 뭘 해.
아, 됐어. 그냥 같이 해, 같이 해, 그냥.
나 못 믿는 거 같은데?
할 수 있을까?
보여줄게.
아, 할 수 있다고, 진짜?
아, 하지마, 하지마.
야, 무리하지 말고.
지금 원은 설거지하고 있고 진세는 세팅하고 있고 기훈이는 물건 나르고 있어. 나도 이제 슬슬 도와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전화 끊고 싶은 건 아니고.
야, 남현수 너 이제 분리수거해.
야, 김훈 술 얼마나 남았냐?
두 소주 3병 있고 냉동실 한 2병 있을걸?
아, 그러니까 넉넉하게 사자니까. 아씨.
아, 여기 필라이트 클리어도 있어.
야, 일단 빨리 앉아, 빨리 흐름 끊겨.
야, 빨리 시작하자.
야, 빨리 와, 빨리 와.
아, 남현수 이 새끼 통화 졸라 많이 해.
야, 남수 빨리 와.
초코과자 사올걸.
자기야, 나 지금 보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내가 충전하고 바로 전화할게.
통화를 왜 이렇게 많이 해, 이 새끼.
왜 그러는 거야, 진짜.
알았어, 충전하면서 전화할게.
안녕?
오!
우와!
야, 뭐야, 미쳤다, 니 진짜.
우와!
니네 이거 못해?
아, 그거 일반인들이 못해.
아, 그거 어떻게 해, 우리가.
아, 이거 일반인들 못하는 거구나. 아휴, 찐따 새끼들.
와, 기분이 개쩔이 한 번에 다 들고 왔어.
야, 너 자리에 집중 좀 하라고.
왜 그러냐, 너 진짜.
형, 내 여자친구 진짜 화났어, 진짜로.
우리도 화 엄청났어, 지금.
야, 냅둬, 그냥 우리끼리 한잔 해.
야, 근데 평소에 먹던 거 사지 왜 이거 샀어?
그거 실버캔 눈에 띄길래 그냥 샀어.
아유, 그래도 공금인데 말하고 사지.
12캔에 10,000원 정도라 다 해서 2만 원 정도야.
가성비 개쩌네.
야, 니 소주 안 먹어?
일단.
아, 뭐 일단은이야. 너 그럼 오늘 나한테 술 진 거다?
지랄하지 마. 니 아까 바비큐 먹을 때 계속 밑장 깔았잖아.
너 비빔면 만들었을 때 나 혼자서 한 3잔 마셨어.
나도 비빔면 만들면서 한 4잔 마셨는데?
아, 진짜 구라치지 말고.
진짜 오늘 뜰래?
야, 일단 그럼 주종 맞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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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존나 뭐, 이 새끼.
원훈이랑 진세랑 술부심 떠부린다. 아니야, 난 안 마시지. 나 내일 자기 만나는데.
야, 잠깐만. 아까 DM 보낸 여자애들이 내 스토리 봤다.
헐, 진짜?
야, 6개 중에 3개 봤어.
야, 50%면 진짜 가능성 있는 거야.
야, 이거 DM 다시 한번 해봐봐.
야, 술 너무 많이 먹지 마. 이따 얘네랑 합석할 수도 있어. 야, 이거 목넘김 미쳤다. 뒷맛도 깔끔한데?
이거 슈퍼클리어 공법이라 그럴걸?
나 알았어. 나 이제 마시자, 진짜로.
미친놈아, 니 통화를 몇 시간 하냐?
아, 여자친구 잠들 때까지 통화해준 거야.
야, 너 3잔 마셔, 그냥.
아, 진짜로, 진짜 한잔 하자. 진짜.
아, 진짜, 씨.
야, 앉아, 짠. 나 지금 방금 마셨어.
짠해, 짠해. 짠.
잠깐만.
누군데 또?
자기야.
아.
아, 무서운 꿈 꿨어?
야, 저 새끼 그냥 버려.
야, 너 집 가.
야, 짠, 짠,
짠, 짠, 짠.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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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먹다가 갑자기 왜 씻고 있는 거야?
자기 안 졸려? 지금 잠이 3시간밖에 못 자잖아.
너 그럴 거면 들어가서 자, 그냥.
아, 마실 거야. 그냥 잠깐 누운 거야.
마실 거면 일어나서 마시라고.
아, 저 허리 아파서 그래.
너 솔직히 나한테 진 거야, 인정해야 돼.
야, 짠, 짠.
아, 이렇게 마시면 너 술을 누가 이겨? 먹지도 않잖아, 너 지금.
아, 일어나서 마시라고.
아씨. 야, 이거 오징어 어디서 났냐, 이거?
야, 방건주 누가 샀냐?
아, 과자 소주 흡수한 거야. 아이씨.
야, 너 이거 일단 밑잔 마셔.
뭔 소리야, 이거 흡수된 거 이거 소주 먹었잖아.
너 그럼 이걸 한 잔으로 쉰다고?
아, 오케이, 반잔, 반잔. 아, 졸랐어.
와, 씨.
아, 졸랐어.
진짜.
야, 너 왜 면을 안 먹냐?
나 국물만 필요해, 지금.
아, 졸라 개운하다.
야, 이거 문고리에 있는 거 내 거야.
야야, 그 의자에 있는 수건 내 거야.
야, 그 바닥에 줄무늬 내 거야. 아, 김은이가 내 수건 쓰려고 해가지고.
야, 미친놈아, 그거 발수건이야.
여보세요?
갑자기 왜 씻는 거야, 너는?
여보세요? 야, 잔다, 잔다, 잔다.
야, 이 새끼 오늘 하루 종일 한 잔도 안 먹었어.
야, 너 한 거 없으니까 라면 끓여.
야, 안 돼. 라면 그 내일 아침에 먹어야 돼.
아, 배고픈데?
야, 대박 대박, 이거 봐봐.
왜?
하트 눌렀어.
야, 씨. 야, 너 빨리 하트 보내, 빨리.
오케이, 오케이. 답장 한번 말할게.
야, 우리 진짜 혹시 모르니까 술 남겨두자.
야, 잘라고?
아, 지금 전자파 때문에 두통 너무 심해, 지금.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나약해?
아니, 자는 게 아니고 그냥 누워있는 거야.
아, 목이 나만 물어. 아.
야, 여자, 여자, 여자.
어디?
어디 어디?
저기, 저기, 저기.
저 펜션 아주머니 아니야?
아, 그림자 지나갔었는데?
아이씨.
야, 잘 거면 치우고 자.
야, 내일 치우자.
아, 그럼 여기까지만 같이 치우고. 이거 내일 설거지 누가 할 거야?
이거 설거지 누가 하지?
야, 근데 그 김훈이가 옛날에 그 고깃집 알바할 때 불판 20개 막 5분 컷하고 그러지 않냐?
아, 그게 말이 안 되지. 그게 사람이 그걸 어떻게 그렇게 해.
그러니까.
어, 절대 안 해.
아, 이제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야.
근데 진짜 직접 본 사람이 없긴 하잖아.
야, 불판 20개를 5분 안에 딴 사람이 어딨어. 그게 사람이 아니지.
아, 맞아. 야, 그러면 그냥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 가위바위보 해, 가위바위보 해.
그래.
보여줘?
아니, 무리하지 마. 그냥 가위바위보 해.
아, 다쳐. 그렇게 하면 못해, 못해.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못해, 저거.
아, 내가 보여줄게.
아니, 말이 안 되는데, 그게?
그게 될까, 그게?
야, 그럼 너 내일 아침에 설거지할 때 나 동영상 찍어도 되냐?
어, 찍어, 찍어, 찍어.
와, 개신기하겠다.
보여줄게, 보여줄게.
개웃기다.
야, 잘 거면 자, 옆에서 쫑알쫑알거리지 말고.
나 진짜 자긴 해야 되겠다, 진짜.
나 오늘 쟤랑 대화를 두 마디 이상 못 해본 것 같아.
나는 말을 못 섞었어, 아예.
미친 애야.
야, 쟤 갑자기 귀신이 나왔다.
아, 구라치지 마.
아이씨, 뭔 귀신이야.
야, 근데 내가 여기 펜션 예약할 때 그 펜션 후기 보니까 좀 이상한 댓글이 있던데?
왜, 뭔데?
어떤 손님이 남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영화를 보고 있었대.
어어.
근데 갑자기 펜션 사장님이 올라와가지고 왜 이렇게 시끄럽냐고 컴플레인을 건 거야.
그래서.
아, 그래서 그 남자들이 아, 저희 그냥 영화만 보고 있었는데 뭐가 시끄러워요? 이렇게 말하니까 그 사장님이 뭐라 그런지 알아? 아니, 여자분 웃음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요.
아우, 개소름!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아니, 진짜로 내가 들어보니까 여기 펜션에서 죽은 여자가 여기 영혼이 계속 떠돈대. 그런 얘기가 있다니까?
진짜로?
어, 진짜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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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뒤에!
아, 진짜, 씨.
이 새끼 웃는 거 봤어?
저 새끼 표정 봤어?
어?
아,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나 꿈에 나온다고.
이제 지금 깜짝 놀라가지고 눈 동그래져가지고 지금.
아, 너 진짜 왜 이렇게 쫄보야, 너?
군대 갔다 왔다 그래도.
놀래가지고 진짜 표정 진짜 너무 웃기네.
아.